오늘 알려드릴 이 내용을 모르고 지나치신다면 영문도 모른 채 정책자금 신청에 거절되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재무제표에서 꼭 알아야 하는 부분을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 부분에서는 정책자금 승인 필승 공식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정책자금 받을 때 그리고 사업자가 알면 무조건 도움되는 세 가지 부채 비율, 이자 보상 배율, 당기순이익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 분명 크게 눈여겨보지 않으셨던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이 세 가지를 들어보시면서 내가 알고 있었던 게 맞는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던 항목이 있지는 않은지 생각하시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중요한 지표, 바로 부채 비율입니다. 뻔하다고 생각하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뻔하다는 말은 동시에 가장 중요하다는 말이기도 하죠. 그러니 아시는 분들도 한 번 더 들어보세요. 부채 비율은 한 문장으로 말씀드리면 자본 대비 부채 비율이라는 뜻입니다. 더 쉽게 표현하면 가진 돈에 비해서 빚이 몇 배나 있냐 이 말입니다. 정책 자금에서든 주식에서든 당연히 빚보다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돈이 많은 게 좋겠죠. 이걸 확인하기 위한 게 바로 부채 비율입니다. 공식은 간단해요. 부채 비율은 자본 총계분의 부채 총계 곱하기 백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본이 일억이고 부채가 삼억이면 부채 비율은 삼백 퍼센트인 거죠. 두 번째 지표는 이자 보상 배율입니다. 이 지표는 야, 너희 이자 낼 만큼 돈 벌고 있어? 라고 묻는 지표인데요. 한마디로 이 회사가 이자에 비해서 돈을 얼마나 벌고 있냐라는 뜻의 지표입니다. 공식은 더 간단합니다. 이자 보상 배율은 이자 비용분의 영업이익입니다. 영업이익이 육천, 이자 비용이 이천, 그럼 배율은 삼이겠죠. 세 배 이상이면 이자 내고도 남는다라는 뜻이고요. 일 점 영 미만이면 이자도 못 내는 거겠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당기순이익률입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 매출 이십억입니다 라고 자랑하시는데요. 당연히 매출보다는 순이익이 중요하겠죠. 그 이익을 확인하는 지표가 바로 당기순이익률입니다. 당기순이익률의 의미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너희 번 돈 중에서 얼마 남았어? 인데요. 공식은 이렇습니다. 당기순이익률은 매출분의 당기순이익 곱하기 백입니다. 매출이 십억, 순이익이 천만 원이면 일 퍼센트겠죠. 오 퍼센트 이상이면 우수, 삼 퍼센트 이하 아슬아슬한 겁니다. 영 퍼센트 미만이면 적자 기업이라고 판단합니다. 이 세 가지 지표의 정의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고, 이번에는 회사 대표님들께서 정책자금을 원활하게 수령하기 위해서 꼭 아셔야 할 내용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부채 비율입니다. 이 부채 비율은 예상하셨겠지만 당연히 낮으면 낮을수록 좋습니다. 정책자금 수령을 원하시는 기업 대표님들은 운영하고 계신 업종에 대한 부채 비율 기준표를 보고 내 회사의 부채 비율과 비교해보세요. 정책자금 수령이 가능할지 미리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자 보상 배율입니다. 말씀드렸듯이 내야 할 이자의 몇 배의 돈을 벌고 있냐라는 지표인데요. 이 지표가 일 미만인 회사라면 매우 위험한 상황이고 정책자금 수령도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당기순이익률입니다. 이 지표도 마찬가지로 실제로 번 돈을 의미하는 지표이기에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하지만 정책자금 수령을 원하시는 대표님들께는 아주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세무사님들이 세금 환급을 위해서 매출을 조금 적게 잡아주셨을 때인데요. 이럴 경우에는 절세는 되겠지만 당기순이익률이 낮게 책정되어서 정책자금 수령은 어려워집니다. 그러니 정책자금 수령을 고민 중이신 대표님이라면 본인 회사의 당기순이익률을 꼭 확인해 보세요. 오늘 배운 세 가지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일 번 부채비율, 빚이 자본의 몇 배인가? 자본보다 빚이 훨씬 많으면 자금을 받기 어렵다. 두 번째로 이자보상배율, 돈 벌어서 이자 낼 수 있는지, 이 지표가 일보다 낮으면 자금을 받기 어렵다. 세 번째로 당기순이익률, 매출 말고 진짜 얼마가 남았는지, 절세를 과하게 했다면 자금 신청 전에 이 지표를 꼭 확인해 봅시다. 이 세 가지만 봐도 회사의 상태가 어떤지, 나아가 정책자금 수령이 가능할지도 알아볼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써먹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